마태복음 7장 19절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불신자는 사망에 이르는 열매를 맺습니다. 그것은 물론 아름다운 열매가 아니죠. 그들은 흰 보좌 심판 때 둘째 사망을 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신자들 가운데서도 아름답지 못한 열매를 맺는 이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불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고 불에 잠시 동안 던지우게 되죠. 그런데 주님은 여기서 두 경우를 다 말씀하신 것은 아니고 한 가지 경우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신자들이 나쁜 열매를 맺은 경우를 말씀하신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여기서 열매를 언급하셨기 때문입니다. 불신자들이 영원히 불못에 던지우는 것은 그들의 열매가 나쁜 것이 근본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침례 요한은 위의 말씀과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기서 쭉정이는 곡식에서 알갱이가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은 곡식이 아닌 것이 아니죠. 그것은 단지 열매가 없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신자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는 불에 태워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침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침례를 주실 것이요. 주님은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영접할 때 성령의 침례를 받지요. 그런데 불침례는 무엇일까요? 어떤 이들은 이 불침례가 주님을 믿은 이후에 성령의 은사를 받는 것을 말한다고 주장하지만 성경에는 그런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구절이 없습니다. 침례 요한은 마태복음 3장 10절, 11절, 12절의 연이은 구절들에서 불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구절들에서의 불은 각기 다른 상황에서 있을 불을 묘사한 것이 아니라 같은 상황에서의 불을 의미합니다. 10절의 불 침례에서의 불은 12절에 꺼지지 않는 불과 같은 불이죠. 그러므로 위에서의 불 침례는 성도가 주님을 순종하지 않고 실한 열매를 맺지 못한 경우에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심판을 받아 불 가운데로 잠시 던져지는 것을 뜻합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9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